네, 안녕하십니까. Teddy_M입니다. 어, 오늘 저희 채널에 어, 손님을 한번 모셨는데요. 저희 스튜디오에서 계속해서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시는 어, 싱어송라이터 소랑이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소랑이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이십칠 년 차 중년 강사이면서 아, 네.
아,
그리고 쪼물딱이라고 점토공예를 이십칠 년간 현재 이제 대표로서 그리고 한국 점토교육 지도자 협회장으로도 있으시면서 네, 코로나 때 나도 뭔가 좀 배워볼까?
네. 아, 협회장이시기도 하고.
그때 약간 멈춤이 있었잖아요, 저희가.
음, 네네네.
그래서 집 근처에 오십 플러스 센터, 그 양천 오십 플러스 센터에 어, 자작곡 만드는 게 있더라고요.
음, 네네네네네.
그래서 거기에 한번 해볼까?
음, 네.
그럼 한번 해볼까 해서 이십삼 년 삼월 달에 오십 플러스 센터에 한번 방문을 했었죠.
음.
근데 그때 이후로 지금껏 싱어송라이터의 꿈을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꿈이 아니라 이제는 싱어송라이터로 활동을 하고 계시지 않나요?
네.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니라 현실인.
네, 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지금 현재 작품 내신 게 총 몇 개 정도 되죠?
어, 지금 음원 발매는 여덟 개를 했고요.
네. 와, 여덟 개.
그리고 지금 현재 작업, 새로운 신곡 작업 하고 있습니다.
음, 와.
그래서 아마 그것도 곧 발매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총 아홉 곡이 되는 거죠.
네, 아홉 곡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이게 사실 음악 전공하신 분들도 아홉 곡을 낸다라는 게 사실 아홉 곡이면 거의 정규 앨범에 가까운 곡이기 때문에 이게 적은 곡이 아닌데 이미 지금 아홉 곡이나 지금 발매를 하셨어요.
네네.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음원을 발매를 하려고 사실은 싱어송라이터가 되어야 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음악을 어떻게 만드는지 몰랐는데 두 시간 강의를 듣고 그날 집에 가서 제 첫 곡을 만들어 버렸어요.
음, 음, 완, 완성을 하셨군요.
그러니까 천재인 거예요.
<laughs>
천재인 거예요, 저는. 그게 아니라 자기 인생 자작곡을 만드는 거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저희 개인적으로 저희 아빠가 스물세 살에 돌아가셨거든요.
아, 네.
돌아가시는 그날, 제 스물세 살 때 저희 아빠가 그 오월 달에 아카시아 꽃이 만발하던, 그리고 그 날씨가 너무 청명하게 좋은 그날 돌아가셨는데, 그 돌아가시기 전날, 그 다음에 돌아가신 날 그 이야기를 쭉 쓰니까 한 편의 시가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작사를 하고 그리고 이 주 차에 가서 강의를 듣고 시, 시는 노래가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뭐 verse라든지 이런 게 형식도 잘 사실 잘 모를 때였는데, 아, 노래는 이렇게 만듭니다.
네네.
뭐 여덟 마디 몇 마디 한테 사실 그것도 잘 몰랐어요. <laughs> 근데 아, 집에 가서 이 두 번 수업을 하고 난 다음에 집에 가서 멜로디를 제가 만들어 버린 거예요.
음.
흥얼흥얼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요번 이제 지금 현재 작업 중인 것까지 하면 총 아홉 곡을 <laughs> 작업을 하셨는데 그 작품을 쭉 만드시면서 어떤 기준이나 그런 것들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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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품을 만들게 되는 동기?
그 사람들하고 공감할 수 있는 노래를 만들고 싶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래서 첫 번째는 저희 아버지 노래, 두 번째는 제가 보이더라고요.
음. 네. 어.
그래서 그러면 이제 앞으로 오십이 되었을 때 오십 이후의 삶을 한번 그려보자.
음. 음.
그리고 그 이후의 삶에 관련된 노래를 한번 만들어보자. 그렇게 해서 그 이후에 오십이 되어 노래 만들고 저희 아들 노래, 그때 때마침 또 저희 아들이 군대를 갔어요.
아.
그래서 엄마가 아들을 군대 보내는 이야기, 엄마가 아들에게라는 이야기를 정말 그동 아이를 키우면서 있었던 이야기를 그냥 리얼로 적어서 그 이후에 노래가 계속 나왔어요.
음. 네. 그게 이제 세 번째 곡이었고요.
세 번째.
네 번째 곡은 어떤 주제였을까요?
아, 네 번째는 나에게 내가라고, 그것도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만든 노래인데, 어, 세상에 이제 내가 가장 소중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 나에게 내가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네. 음. 네네네. 아. 전 개인적으로 그 나에게 내가 되게 좋아합니다.
저도 좋아요.
네. <laughs> 노래가 되게 멜로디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편곡도 되게 곡이랑 잘 어우러진 것 같아서.
저도 네. 네. 네.
네. 그 다음 곡이
다섯 번째 곡은 저희 친정엄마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오십이 넘어 보니까 엄마가 짠함으로 남더라고요.
음.
좀 마음 애잔함도 남고 해서 엄마 노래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어릴 땐 몰랐죠.
네. 음. 아.
아, 그 노래를 다섯 번째 곡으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아마 이쯤에서는 제 생각에는 이제, 이제 다 나왔잖아요. 이제 부모님, 아버지, 어머니 나왔고 아들 노래도 나왔고, 그럼 이제 남편분 <laughs> 노래가 나올 차례가 된 거죠.
<laughs> 맞아요. 그래서 가족, 제가 이제 가족 전문 싱어송라이터가 됐더라고요.
<laughs> 그 어떻게 하다 보니, 네.
먼저 아빠 노래 어떻게 하다 보니 엄마 노래를 만들고 나니까 남편이 또 짠하네요.
음.
짠하기도 하고, 근데 자꾸 나이가 드니까 꼰대도 되기도 하고 믿기도 하고 한데 또다시 짠함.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남편에 대한 노래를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만든 게 짠하더라.
아, 아. 짠하더라.
<laughs> 네, 짠한 트롯으로 네, 새로운 도전을 했습니다.
<laughs> 남편이 짠하더라. <laughs> 트로트로. <laughs> 짠하더라 이후에 나온 곡이 일곱 번째 곡이?
일곱 번째가 가족은 이제 다 했잖아요.
네.
제가 점토 강사로 중년 강사잖아요.
음, 네.
강의를 하고 난 다음에 블로그를 쓰는데 제가 항상 그 제 블로그 마지막에는 마지막 글을 제가 시처럼 써요.
네네네네.
요약한 시처럼 이제 간단하게 요약한 글을 쓰는데, 누가 그랬을까? 넌 이미 늦었다고.
음, 음.
누가 그랬을까? 난 이미 늦었다고. 가사를 쓰려고 쓴 게 아니라 블로그를 쓴 거예요. 근데 블로그를 열심히 이제 마지막에 감동을 받아 쓰고 있는데 갑자기 깃전에서 누, 누가 그랬을까?
음. 멜로디가 나왔군요. <laughs> 아.
넌 이미 늦었다고. 이게 그냥 쓱 지나가는 거예요.
음.
천재죠.
<laughs> 천재 싱어송라이터.
<laughs> 천재가 아니라 어 이거 네, 네, 천재, 중년의, 중년의 싱어송라이터인 거죠.
<laughs> 중년의 천재 싱어송라이터.
그러니까
오십 년 만에 자기 재능을 찾은. 네.
그렇죠.
이제 여덟 번째 곡. 이제 발매된 곡으로는 이제 마지막 여덟 번째 곡이죠.
네네.
여덟 번째 곡은 인생김밥.
인생김밥. 네.
네.
어떤 그 전직 피디신 선생님께서 만두국 노래를 만드셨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그날 밤에
그럼 나는 김밥을 해야 되겠다.
아니 그럼 김밥, 그쵸. 그날 밤에 집에 와서 씻으면서 그럼 나 뭐 하지? 샤워하면서 뭐 할까? 인생 김밥? 그럼 김밥 노래 한번 해볼까 해서 만든 게 인생 김밥이라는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음, 음. 네, 이제 인- 인생 김밥이 나온 거죠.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샤워하면서 두 시간 만에 뚝딱 곡을 <laughs> 만들고, 어, 그러면 저 지금 음원에 있는 모든 편곡이나 이런 걸 다 혼자 했단 말이야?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이제 그건 아니죠, 또. <laughs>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죠.
이제 멜로디를 이제 직접, 그리고 가사를 직접 쓰시는 거죠.
그전에는 사실 이제 기존의 거 만들던 거에서 했지만, 아, 편곡은 Teddy_M 선생님을 만나서 <laughs> 네, 제 곡이 반짝반짝 빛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멜로디와 가사를 쓰시면 이제 저에게 이제 데모를 녹음해서 보내주시죠.
네네.
핸드폰으로 이제 멜로디와 가사를 이렇게 불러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그거를 또 이제 좀 정리를 해서 이제 가편곡을 해서 또 들려드리고 이제 또 스타일이 괜찮으면 이제 본편곡으로 연결해서 작업하는 방식으로 사실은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사실 제가 오늘 소랑이님 초대한 이유도 그러니까 노래를 만드는 게 또 뭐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laughs> 어려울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 또 생각해 보면은 그렇게 또 어렵지 않다.
어, 네.
그죠? 그러니까 멜로디나 이제 어떤 그런 가사에 대한 아이디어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이제 전반적인 형식이나 편곡이나 이런 것들은 또 조금 도움을 받아서 좋은 앨범으로 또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조금 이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네네. 그때그때마다 그 일상에서 우리가 사실 흔하게, 흔하디 흔한 것도 그걸 깊이 있게 보면 가사가 만들어지고 그걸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해 보면 멜로디가 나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어, 다음 곡도 지금 사실 아홉 번째 곡도 <laughs> 녹음을 끝냈습니다.
음.
네, 이거 엄마의 꽃병이라는 노래인데, 네, 그 약간 좀 지혜로운 경제학을 하나 만들었어요.
엄마의 꽃병. 네. 어,
뭐냐면 한 달에 팔만 원 정도씩, 일 년에 백만 원, 저의 꿈통장을 만들었어요.
어, 아,
그래서 그거를 한 십몇 년 전부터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 코로나 때에는 몇 년 동안 못 쓰다 보니까 그거를 음원 내면서 썼고, 근데 앞으로도 지금도 마찬가지 제가 저를 위한 적금, 꿈통장을 만들어요.
음, 네네네네. 아, 음, 음.
그래서 그 일 년에 곡을 몇 곡씩 만들면 비용이 들어가고 또 저를 관리해야 되는 비용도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네.
그걸 그냥 오로지 나를 위한, 나의 꿈을 위한 통장으로 지금 쓰고 있어요.
음. 그 꿈 통장에서 이제 비용을 이제 쓰시는 거죠.
그럼요, 이체.
네.
네네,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소랑이님을 처음 뵌 분들에게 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내 삶에서 좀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마음대로 하고 가도 되는 게 아닌가.
음. 아.
누구나 똑같이 주어진 시간인데 이거를 좀 소중하고 남을 위해 의미 있게 쓰는 것도 좋지만 나를 위해서 의미 있게 만든 노래가 이 한 곡의 가사가 다른 누군가에겐 또 의미 있는 가사로 또 감동을 줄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네.
그냥 재밌게 소소한데 근데 언제 어떨지는 모르잖아요.
소소한 즐거움. 네. 그렇죠.
어, 언제 어느 날 제가 대박이 날지도 모르잖아요.
또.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하고 싶은 표현을, 내가 또 하고 싶은 거를 이제 음악으로 이렇게 만들어내서 어떤 나의 열정과 예술적인 욕구를 또 이렇게 풀어내는 거에서 상당히 좀 건강한 어떤 그런 취미생활이자 또 문화생활이자 뭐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어디를 가야 이제 소랑이님의 음원 혹은 이제 소식들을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유튜브에서는 소랑이라고 검색하시면 네, 소랑이 검색하시면 호랑이 그림이 그려진 네, 유튜브가 있을 거예요.
아, 유튜브 소랑이. 진, 네, 소랑이 채널이, 네.
소랑이 채널이 있어요. 이제 거기에서 한번 관심 가져주셔서 방문하셔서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고요.
네. <laughs> 구독, 좋아요.
네, 그리고 저는 이제 블로그 글을 쓰다 보니까 중년 강사 이야기, 그리고 이제 글 쓰는 이야기, 음악 만드는 이야기, 이거는 쪼물딱 점토놀이라는 네이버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저의 일상이 모두가 공개가 됩니다.
<laughs> 음, 음. 네. 음, 네. <laughs> 제가 앞으로 이 채널에서도 이렇게 저희 녹음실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이제 작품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랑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뭐 전공자이시던 전공자가 아니시던 이렇게 한번 어떻게 또 음악을 하게 되셨고 어떤 작품을 하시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앞으로도 조금 해보려고 하니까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랑이님 오늘 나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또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네, 이렇게 흔쾌히 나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네네네. 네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저희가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